수경쌤의 비밀과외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drawing 워크샵 십일 기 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
저는 너무 그릴 때마다 시간이 모자라고 너무 자세히 집착을 하게 되고
네. 네. 그럼 한번 그려보세요.
망,
되도록이면 좀 망치면 더 좋죠.
어, 되게 망, 음.
그러면 더 그 보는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너무 아, 이런 거구나.
<laughs>
너무 잘해봐요. 뭐야, 저기. 저 화실은 잘하는 사람만 다녀?
네.
그러면 더 좋은가? <laughs>
그리고 저는 신발이 너무 어려워요. 저만 그래요?
네. 저도 그랬어요, 옛날에.
어, 이런데, 이런데 너무, 이런 것도 막 다 그리게 돼요.
음. 아, 오케이. 음.
그리다 보면.
음, 다 그리고 싶은 만큼 그리세요. 그, 예, 됐어요?
음, 됐어요.
다 그렸어요? 예, 오케이. 아. 왜, 뭐가 어려운 걸까요? 지금 내가 봤는데 <laughs> 여기를 다 완성해놓고 들어가잖아요.
요 가슴팍 그릴 때 이 공간을 얼마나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음. 음. 자, 언니 얼굴 있죠? 얼굴 이렇게 잡아. 그냥 쭉 그려요. 이걸 너무 굴곡을 정확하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처음에.
음,
자, 이렇게 팔도 이렇게 돼 있고 다리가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. 어우, 다리 길어.
음,
요렇게 요거를 먼저 조금 그려요.
음, 음, 음.
곡선으로 그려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조금 더 그려요. 여기 가슴팍의 공간? 이렇게 잡아주면 나오죠.
네, 네.
네, 같이 이렇게 잡아. 하나씩 그리면 안 나와요. 같이 그려야지 그 공간이 다.
음,
자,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, 조금 더 뒤로 이렇게 빠질 것 같잖아요.
음,
이렇게 같이 고쳐주고. 이, 이 형태를 너무 하나하나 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세모로 살짝 잡아놓는 거예요. 이렇게 신발을. 자, 이렇게 잡아놨죠? 그러면 벌써 되게 많이 진도가 나갔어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잡아놨으니까. 자, 여기서 굴곡 조금 더 잡아줄까요? 뭐가 달라요?
전체적으로.
전체적으로 그리면 고민들은 다 없어지거든요.
음,
만약에 제대로 안 됐다 싶으면 전체적으로 안 그렸다고 캐치하시는 게 좋아요.
음, 음,
자, 여기서 이, 이 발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세모에서 조금 변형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이런 세모에서.
음,
큰 형태를 잡아놓고 나서 변화를 주는 게 훨씬 쉽거든요.
음,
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 공간을 보고, 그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약간 이렇게 돌출돼 있잖아요.
음, 음, 네.
아래는 약간 이런 식으로. 그 지금 세모 안에서 보는 게 더 좋아요.
음,
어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러면 다 그렸죠. 얼굴 좀 더 그려줄까요?
네.
얼굴 좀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뭐. 얼굴 좀, 언니 좀 내가 뚱뚱하게 그렸어. <laughs> 미안해. 네. 그러면은 끝입니다. 아까 강약 얘기했는데 이걸 한 번에 할 생각을 하지 말고 조금 더 강조되는 부분을 한 번 더 그려주세요.
네. 음, 음,
처음에 그냥 흐리게 그리고 그 다음에 나는 힙이 좋아 <laughs> 이러면 이렇게 좀 더 이런데 종아리 조금 할 거야.
음,
처음에는 전체적으로 그리고 하면서 디테일하게 점점 들어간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네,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. 아, drawing, 인체 drawing, 또 풍경 drawing 이런 것들 수경화실에서 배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튜브 보다 오신 거죠?
네.
<laughs> 네.
<laughs> 여기 오니까 이 코치도 해주시고 또 그리고 많은 분들과 함께 그리니까 즐겁고 다양한 그림도 볼 수 있고 좋았습니다.
네. 네. 많은 분들도 같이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. 수경화실에서 한번 그림 배워보세요.
오세요.
오세요. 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
와.
감사합니다.